개 더 오면서 모으면은
아니요, 칠 초, 칠 초 걸리는데, 다음 웨이브까지.
아 근데 이게 쓰면은 어
아, 근데 게다가 소도를 쓰면은 소도를 살짝 위쪽에 쓰잖아요.
예.
그럼 밑에 애들이 샌단 말이에요. 그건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건 뭐 그냥 마린이나 아니면은 저걸로 잡으면 되지. 그 알타로 잡으면 되지.
마린, 아, 그거는 밑에,
소도를 소도를 완전 구석에 할 필요 없지 않나? 그 W 범위가 좀 크니까
네, 맞아. W 범위가 크니까 약간 밑에다 싸도 돼. 그러면은 다 들어가요.
다 끌려 다 끌려갈 것 같은데.
예. 어, 소돌에 소돌에 다 들어가 어차피. 아, 뭐 어떻게 할래요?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냥 탈, 탈모 레이저 한 방에 그냥 웨이브마다 혼씩 계속 날려주는 거예요.
어.
탈모 레이저 한
그니까 그거는 아- 이해했어요.
그, 그게 제일
네.
방이랑
깔끔한데, 지금. 그게 제일 깔끔한데.
레이저랑 그거 카- 소용돌이랑 마나 똑같지 않나?
어, 그니까
아.
음. 아, 그럼
마나도 똑같으면은 소용돌이가 나을 것 같은데 나는.
소용돌이가 나, 나을 것 같아 나도. 어,
소용돌이?
음.
어, 어,
마나가 똑같으니까 막 다르면은 비밀도 날 수 있는데 똑같으니까 난 소용돌이가 나을 것 같은데.
예. 거기다가 레이저도 조준,
그럼 일단 그럼 외, 왜곡, 왜곡장 소용돌이 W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어, 레이저 쓴다고 웨이브가 깔끔하게 처리되는 것도 아니니까 제가 핑 찍을게요.
음.
준비. 육, 오, 사, 삼. 지금 제가 쓸게요. 음,
아니, 뭐, 아니, 뭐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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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
뭐해.
나, 나한테 제어가 오여 있어 저게.
음, 음.
순간 당황했는데 미달 꺼내려는데.
보이잖아. W. 그렇지. 어, 이렇게 하면은
아, 진짜 이거 컨, 컨 왜 이래요, 지금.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어,
자, W, W.
W 계속 쏴요. W. 어, 이 알타 태워야겠다.
알타 알타도 있구나.
음,
불멸자가 Q 타임에 잘 맞추면 두 방 쏘겠네.
음.
W를.
W를 계속 연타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게 불, 내가 쉴드 쓰면은 바로 W 걸리게끔.
예.
야, 가즈, 가즈 제어, 가즈 제어. 야, 파스는.
어.
카멜님 칼림 카멜님 드렸어. 오케이. 인도드림.
아, 오케이.
왜, 나 뭐 하라고?
카멜님이 W 난사 같이 해줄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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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멜님이 다 해요. 카멜님이 가즈 거 다 해요. 내가 모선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다 하라고?
오케이. 네. 파, 파수꾼 파수기 다 해요.
아, 오케이.
멸자.
파수꾼 파수기.
가, 가, 가즈, 가즈가 니아드라 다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니아드라랑 불멸자 불멸자 할게.
모선핵? 아, 일단 모선, 모선핵, 모선핵 일단 대기.
오래 대기. 오케이.
일단 대기, 어.
확인. 삼, 이, 일.
응. 이제, 이제, 이제 아껴. 광, 광자 아껴. 다음 웨이브. 다음, 쏴, 쏴, 쏴. 광자, 광자. 빨리 쏴, 빨리.
어, 뭐 있는데, 그냥?
오케이, 내 레이저 쏠 때는 하- 쓰지 마.
응.
광자 쓰지 마.
묶을게요.
광자 쓰지 마, 광자 쓰지 마.
뭐야, 뭐야, 뭐야. 기 되게 애매하게 오네, 계속. <laughs> 이번에 묶을게요, 이번에.
응.
응, 광자. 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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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쏴.
오케이, 오케이.
응, 절방, 절방.
응.
절방 준비.
이, 이십
묶어요, 묶어, 묶어.
원래 니, 니아드랍 중간에 있어야지.
초. 응. 이십 초 남았어. 십사 초. 박스 구매.
어, 시키 매혹장.
응. 응.
알타 스킬 있나요?
일.
W, W 써야 되는데.
아이씨, 뭐야.
됐어, 됐어. 제가 더블 썼어.
아이, 부대지형 왜 풀렸어? 아. 아. 음.
자, 여기서 역장 한 번, 역장 한 번.
오케이.
역장 내가 쓸게.
아, 역장 노도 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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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막. 에이.
아, 반막, 반막. 어, 아, 저, 아, 점막 있구나.
어. 이십이 초, 십 초.
나 완막, 그, 역장 친다.
오케이.
알타 큐.
응.
오케이. 나, 나 이거, 이거 광자, 광자. 광자 써, 광자. 아이, 광자, 뭐해.
응.
묶어요. 점막, 점막, 점막.
오케이, 점막.
이십구 초.
나 반막,
이번에 생체 정지입니다.
응.
반막, 반막, 반막.
오케이.
응. 십, 팔, 팔, 칠.
반막 끝나고 생체, 생체 정지.
최정지, 지금.
모선 좀 이쪽으로 빠지실래요? 안 보인대요.
잠깐만. 응.
생체 정지.
응. 자, 그지?
거시 뭔가 했네.
응. 알타 십이 초.
점막합니다. 점막.
예.
열자 뒤로 빼, 열자 뒤로 빼. 힐 받으면서 W, W 대기.
어, 오케이, 오케이.
W 쓸, 쓸 준비.
팔 초, 칠 초. 사, 삼, 이, 일.
존버가 꽤 오래되네.
어.
음.
이게 W가 회, 회복 효과가 있어가지고, 아, 풀리면서 회복이 될 거예요, 이게 W가.
다음, 다음 웨이브 양자, 양자 기다려, 양자 기다려,
그래서 그래. 그래서 되는 거예요. 어.
오케이.
양자 기다려.
어. Q 속이에요, 뒤에 거.
알타, 알타 스펀 계속 써주고 있어요?
음, 네, 저 턴은 안 쓰고 있어.
너 shield, shield, shield 몇 초?
점막합니다.
쉴드, 쉴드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쉴드 몇 초?
오케이, 오케이, 됐어.
완막되네.
음,
점막 갑니다, 점막.
음,
거신 만듦.
오케이. 이거 케리건 좀만 뒤로 빼줘요. 케리건, 어, 아, 뭐야, 끝났네, 끝났네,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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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됐다, 이거는.
저 완막, 완막,
어,
가서 그냥
완막 없나? 저 애, 잠시만. 저 일벌레.
잠깐, 어.
자, 각자 조합, 조합 좀 말해봐요, 조합.
일 탄 일벌레, 일 탄, 일 탄도
저
제 조합 뭐예요?
일벌레.
삼 탱크, 삼 탱크 이여왕 일 토라. 아니, 일 울트라. 오케이. 자, 피디 몇 개야, 지금? 피디 지금 엄청 많았던 걸로 아는데?
자, 각자 조합 말해봐요. 조합.
음, 삼 탱크, 이여왕 일 울트라.
자, 다들 뭐예요?
진짜. 음, 음,
아, 일단 제가 볼게요.
내게 삽구덱인데.
어.
지금 일벌레가 되게 많은데.
안 돼, 이거 울특이야. 아, 이거 울특이에요, 울특.
어. 일단 일벌레 대기하고 특, 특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조합, 특.
예.
아, 씨, 고도야, 씨바.
아, 핵독 나왔어. 잠깐만.
시키특.
시키트.
휘노.
노바, 히노, 히노, 히노가.
히노바 있고. 히노면 반막으로 가겠다.
이거 웨이브 얼마나, 얼마나 있어야 빠지죠? 몇 웨이브지?
어떤가요?
잠깐만, 이, 그 테이블 봐야지, 이거. 이거 지금 이렇거든? 칠 초에 한 번이라며. 그러니까, 사십이면은, 어우, 씨, 몇 초야, 이게. 사십이 곱하기 칠.
카, 카멜님.
예. 어, 오 분은 버텨야 되네.
이거.
잠깐.
지금 가스 안 쓴 사람.
저, 저 핵독.
저는 고노바.
지훈, 지훈님 특.
음.
지훈님 특.
아, 참.
아, 심판, 심판자 꺼야 되는데, 아.
어, 아, 잼판자 나왔어. 아,
야, 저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음.
<laughs>
그러면 이거 일단, 이거를,
힐이 없어서 딜찍노, 히드라 딜찍노도 안 되고. 빌더라도 나왔으면은, 빌더 나왔으면 딜찍노각 만드는데.
지금 특, 예, 특.
예.
시간이 특.
샤인특, 뭐야. 어? 아, 해주.
해주. 아,
해주, 워필드.
심판자.
노바 최대한 써야 될 것 같은데.
어, 노바를 최대한 써야 돼. 우리 이거 오 분은 버텨야 돼.
일단 나 노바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걸로 갖고.
음. 일단 웨이브만 다 빼면 되거든요. 이거 노바가 있어가지고. 웨이브만 다 빼면 돼. 어떻게든. 웨이브만 다 빼면 돼. 어떻게, 아씨, 지금 정지가 없네.
배치를.
어,
파수기 없다, 파수기.
음, 답이 없나.
아, 이거 씨, 탱크 나오면은
번호.
파수기도 없네.
해줘 올리는데.
예. 아, 아, 탱크 뽑아야 돼. 예. 아,
곧 나갈 분 없죠? 슬프님이 자리 있냐 물어보는데.
셀프님이요?
예.
어,
이거 그냥 이게 대각, 대각선 해야겠다.
예,
원래가, 원래가 가야 돼.
예,
최대한 노바 살려야 돼, 지금. <laughs> 노바 말고 답이 없어.
아, 아니, 여기, 여기 반막해도 될 것 같아.
예,
이렇게.
일 턴은 반막하고 그 뒤는 반막, 반, 대각 가야지. 일 턴은 가능하지.
예. 반막하고, 잼판자 모을 거예요? 그냥 W만? W.
마컨부터 해야지, 마컨. 마컨이 중요하다니까. 이거 거전 많아가지고.
어, 거전티?
아니, 아니, 거전 지금 쓰지 말고, 애들 딱 여기 왔을 때, 애들
좀 왔을 때.
어우, 대박.
딱 붙었을 때 그때 마컨을 해야 돼.
진짜.
화력 모드.
음,
노바 전멸 최대한 살려야 돼요. 딜 무리 넣으면 안 돼.
음, 음, W. 음. 어, 잘한다.
노바 좀 위험한데? 점멸, 너 점멸 너무 안 쓰는데?
음,
어, 괜찮아, 괜찮아. 각 괜찮아.
음, 괜찮은데? 음,
해주가 나- 나름 딜 찍노가 되네. 딜 좋아서.
예.
히노바 해주라서.
어, 잠깐만. 이거 심판자가 은근히 캐리하는데?
아시지?
수정탑 하나씩 지어주니까 이게. 예.
오, 탱크, 탱크.
어, 아니, 늦었어요. 근데 늦었어, 늦었어. 음, 음, 음. 아, 맞아. 이 한 방에 큐 두 번 가네.
아,
음.
아씨.
아, 근데 굉장히 많이 버텨, 버틴 것 같아.
많이 잡아줘 저기서.
어,
와, 이 고노바 저 히노바의 반큼만 갔으면 얼마나 좋냐 <laughs> 진짜. 고노바 너무 구데기야.
이십이, 아, 지금 집중해, 집중. 잡다하면 안 돼, 잡다하면 안 돼. 수영탑 할게요, 수영탑. 아, 수영탑 여기 한 대.
어, 어, 오케이.
나이스.
히노바한테 이거 가속 주면 어떻게 되나?
안 돼, 안 돼.
이상해질라나? 이상해질라나?
똑같아, 똑같아. 공속이 있는 게 아니라서 히노바가.
나 투견, 나 투견, 투견.
어,
이속만 살짝 빨라질라나?
투견 나옴.
어, 쓸모가 없어.
오케이.
아, 이게 은근히
아니, 아니, 투견 앞에 수정탑을 왜, 왜 올려요?
우리 웨이브 절반 넘게 뺐어요.
스턴. 잘 나, 잘, 잘, 잘 되고 있어, 지금.
어,
어필드가 유닛 잘 뽑고 있어.
음, 마컨 잘하고 있어. 아, 야, 야, 히노. 야, 히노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티티, 그냥 빼. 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숨어있어.
진짜.
수영탑, 수영탑 준비.
히노 계속 아껴요. 전멸 세 개 날 때까지. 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음,
전멸 세 개 되면 그때 나가요.
그,
됐어, 됐어.
지금 뭐,
뺄 때도 Q로 긁으면서 빼는 것도 괜찮아요.
음, 좋네.
아니, 은폐 빼, 은폐. 아니, 은폐 빨리, 빨리 빼요.
음,
아씨.
전멸 하나, 전멸 하나야.
여기다가 B, 음,
여기, 여기 수영탑 여기 준비, 여기, 여기 두 개.
아,
여기 두 개. 아니, 아니, 여기 두 개, 여기, 여기 아직, 아직 대기, 대기, 아직 대기. 수영탑 대기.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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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B 써요 말아요.
아직, 아직.
오케이.
비가 뭐예요?
B, 핵 B.
아니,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아직.
네, 대기, 그러면.
네. 오케이, 나이스.
어,
아칸, 아칸 만들어지면 그때 비싸요.
알겠습니다.
지금.
아, 전멸 꺼졌다. 어, 일로만, 아래로만 안 되는데? 저 새끼들.
어,
야, 우리 깼다. 야, 잠시만, 야, 긴장, 끝까지, 끝까지 빡종을 합시다, 이거. 이거 깼어, 이거.
어.
아, 수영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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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탑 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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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노 탑. 어, 어.
아, 아, 일단, 일단, 어, 핵, 핵, 핵독부터, 핵독부터 한 번씩.
예, 다시 보일게요. 저거 오면은,
야, 확실히 히노바는
어,
야, 히노바 캐리다, 진짜.
워필드랑 그 소- 수정탑이 탱이 잘 돼갖고 신참 신참바의 히노바가 좋네.
이게 또 심판자가, 심판자가 잼판자가 아니었네.
히노바의 심판자 쓸만하네. 역시 탱이 되니까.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수고했어요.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야, 씨.
자, 자, 분위기.
십.